140이었는데 40에서 얼마 더 추가될 수도 있다고 그랬잖아.
여기가 다 홍채린 먼저
它这个是
너무 진심이세요.
중국은 이런.
아, 완전 에스파. 에스파.
완전. 이거 봐봐. 조명 때문에 그런가?
두 번째 지금 다현 언니 갔고요. 저한테 지고 있습니다. 저 한 번 다 먹었고요. 저 세 번째고요. 홍차일이는 벌써 배부르다고 한 판 먹고 다섯 번째입니다. 다섯 번째, 완전히 다섯 번째. 이거는 전제제 싸고
완전 찐.
디바 걸어보자. 지금 운동장에 왔어요. 사람이 엄청 많네요. 앞머리 냥이! 나 앞머리 누가 갈라먹었니?
贾斯汀
비버.
먹는다고?